앉아. 하늘이 앉아. 하늘이 앉아. 앉아. 지금 얘들이 지금 산책 나왔는데 너무 지금 흥분해 지금. 이 앞에 지금 고양이들이 많이 있고 들고양이들이 많이 있어가지고. 하늘이 앉아. 앉아. 이렇게 안정을 시키고 지금 출발해야 될 것 같아요. 우리 지금 바다가 너무 흥분해. 안돼, 기다려. 왜 그래? 어? 기다려. 너무 흥분하지 마. 어? 가자. 가자. 성이 가자. 흥분하면 안 돼. 야, 안 돼. 야, 야, 너무 얼굴에다 임사냐. 어? 야. 가자.